율법에 심판받고 저주받아야 되는 게 마땅한데 어떻게 내가 의인이 되냐, 아직도 안 믿어지는 사람, 그분을 위해서 로마서 4장, 아브라함 우상 섬긴 사람이 지옥 가야 돼, 저주받아야 돼, 심판받아야 돼. 그가 자기가 의로운 행위를 해서 의인 됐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이 뭘 말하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어서, 복음을 믿어서 의인 됐다. 믿어서 의인 됐다. 믿어서. 자기로 의로워서 의인 된 게 아니라 믿어서 의인 된 거다. 나는 의롭게 살려는 일을 아니했는데 경건하지 않은 죄인을 의롭다 하신 거는 내 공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인이 된 거다. 이거는 은혜다. 내 공로가 아니라 은혜다. 믿어서 됐기 때문에 은혜다. 내 노력이 아니다. 내 노력이 아니야. 나는 어제까지도 죄인이야. 근데 의인이 된 거야. 이건 은혜다. 그 다음 절, 일한 것이 없는데, 의롭게 살지 않았는데 의인이라 여김을 받는 자는 그게 복받은 자다. 세상의 복이 아니야. 의인 된 게 복이야. 죄를 이긴 게 복이야. 심판받지 않는 게 복이야. 다윗은 간음죄를 졌는데 그 불법을 율법을 범한 죄가 가리워졌다. 자, 우리는 분명히 죄인이죠. 이런 어떤 배설물, 어떤 토한 거, 이렇게 더러운 우리가 죄인인데 그 죄인이 불법의 사함을, 죄가 가리워졌다. 죄가 있는데 그 우리 죄를 인정하지 않아. 왜? 하나님의 의로 덮어버려. 그래서 하나님이 볼 땐 우리 죄가 안 보여. 예수의 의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의인이어야 돼. 하나님이 보는 건 죄인이지만 예수의 의로 덮여 있기 때문에 죄가 안 보여. 여러분, 분명히 더러운 죄인이지만 예수의 의 때문에 의인된 거예요. 그 말이에요, 지금. 우리는 의롭게 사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 죄가 가려졌다. 그 죄를 덮어줬다. 뭘로? 하나님의 의로. 그래서 우리는 의인이 된 거다. 아직도 안 믿어지는 사람. 아, 그래도 나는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의인이에요? 난 진짜 너무너무 더러운 죄를 많이 졌는데 내가 어떻게 의인돼요? 그런 분을 위해서 로마서 8장 33절 34절, 검찰은요 누구든 죄를 찾아냅니다. 고발합니다. 심판하려고 합니다. 율법은 검찰처럼 우리 죄를 찾아내고 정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변호사로 와서 우리를 의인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 죄가 있지만 내가 덮었다는 거예요. 그 죄인이 아니라고 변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의롭게 하신 자를 누가 고발할 수 있겠냐? 이미 의인 되는데 정죄할 수 있겠냐? 정죄할 수 없다. 그 사람은 죄인이지만 내 의로 덮었기 때문에 정죄당할 필요 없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변호사처럼 합법적으로 우리는 죄인이지만 의인이라고 무죄 판결을 내린 거예요. 죄가 있지만 무죄가 된단 말이에요. 고발할 수 없다. 정죄할 수 없다. 왜? 의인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의롭게 하신 자를, 로마서 8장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기뻐지지 않아요? 여러분의 지은 죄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의인 됐다는 게 기쁘지 않아요? 정말 믿어진다면 완전히 지금 뭐 찬양이 막 여기 와서 춤을 춰야죠. 그냥 막 무거운 짐자들아 내게로 와라. 예수에게 오면 그냥 벗어져 버려. 그냥 내가 너희를 편안히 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게 와서 배워. 너무 쉬운 거야. 믿으면 되는 거야. <laughs> 나는 복음으로 왔다는 거예요. 의로 왔다는 거예요. 죄인을 구원하러 왔어. 심판하러 오지 않았어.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고 이제 우린 제사장이 돼서 이 휘장 가운데 언제든지 구약의 제사장만 하나님 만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 돼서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할렐루야.